네, 2018년 11월 7일 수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기본적으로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장을 좀 봐달라고 어제 제가 마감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쨌든 중요한 일정이 하루 종일 있었죠. 어떤 일정이죠? 미국 중간선거, 상원의원과 하원의원을 뽑는 중간선거가 개표하는 게 이제 어제 밤사이에 투표를 하고 아침까지 투표를 해서 개표하는 게 이제 10시부터 개표 과정이 진행됐고, 미국은 전자투표 방식이다 보니까 개표 과정이 빨리 나옵니다. 그래서 그 장 마칠 때까지 어떤 그 개표 상황을 보면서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하루였기 때문에 어떤 굉장히 요동칠 수 있다, 롤러코스터를 증시가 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미리 미리 증시의 흐름까지도 제가 어느 정도는 그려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쵸? 어제 마감 방송 다 보셨죠? 보셨으니까 지금도 오늘 것도 보시겠죠. 어제 종가에 막판에 뭐 이렇게 하다가 막판에 뭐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종가상 쫙 올려서 끝났는데, 제가 이어서 그 전날 미국 증시가 특별한 움직임이 없다면 이어서 올라가다가 저는 이렇게 그냥 쏟아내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경우, 이 기점이 10시간 정도가 될 수 있다고 추측은 했습니다만, 이거는 어떤 경우였죠? 출구조사나 어떤 개표 상황에서 시장이 예상한 수준으로 움직이지 않고 어떤 변수가 있었을 때의 모습, 그쵸? 변수가 생겼을 때는 일찌감치 출렁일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가 됐든 간에 개인들이 최근에 3일 동안, 뭐 오늘 포함해서, 원래는 어제가 기준으로 2일 동안인데 2일간, 오늘 포함해서 3일간 순매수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 왜 안 써지냐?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1조 3천억 원 이상 개인들이 땡겼어요. 그게 신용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고, 신용이 8조 9천억에서 좀 반등을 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자, 개인들이 1조 3,500억 원까지 오늘 순매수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면 이 개인들이 이렇게 쉽게 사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게 하겠냐 이겁니다. 1조 3,500원에서 500억 원에서 평균적으로 10% 내면요, 개인들한테 1,300억 원 이상의 수익이 돌아가게 되는 거죠. 편안하게 10%를 올려주면. 그렇게 과연 쉽게 개인들한테 수익을 주겠냐 이겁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개인들에게 한 번 더 털 수 있는 시기, 심리적으로 흔들 수 있는 시기를 줄 것이다. 심리. 그게 바로 롤러코스터를 태우는 겁니다. 롤러코스터를 태우는 거예요, 증시를. 뭐 결과적으로 오늘은 뒤늦게 2시 정도 돼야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나 예상된 수준에서 움직였고 개표 결과, 개표가 무난하게 예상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변수가 없이 무난하게 진행이 됐고 종료가 됐기 때문에 선거 개표 자체로는 증시가 크게 요동치지 않았어요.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롤러코스터를 태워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3일 동안 하나도 안 사고 팔기만 했는데 편안하게 올려주면 개인만 좋은 거예요. 3일 동안 어마어마하게 산 개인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급락 투매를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그게 바로 마침 오늘 선거는 평온했지만 마침 뭐가 나왔어요? 뭐가 나왔죠? 폼페이오 AFP 방송에서 폼페이오 8일에 예정된 뉴욕에서 예정된 북미 고위급 회담이 연기됐다는 속보가 딱 뜨면서 대북주 위주의 급락 파동, 대북주가 백수십 개 있으니까 굉장히 많잖아요. 동시에 막 쏟아내는 그런 흐름을 만들면서 증시가 갑자기 급락 투매 롤러코스터를 태우면서 뭐 쭉쭉쭉 급속도로 오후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종목도 시장 따라서 어느 정도 흘러내리고 일반적인 종목들 모든 종목들이 다 일시에 다 투매가 나오면서 올 것이 왔다 투매가 나오면서 시장을 급격하게 하강시켰습니다. 그러나 예상된 수준을 벗어나지는 않았어요.
예상된 수준을 벗어나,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선주들이 테마를 이루면서 어떤 낌새가 있었긴 합니다. 우선주들이 덕성우, 성문전자우, 금호산업우, 한화우, 흥국화재우, 대원전선우, 깨끗한 나라우, 성신영애우, 태양금속우 이런 것들이 우선주가 테마를 이루면서 오늘 시장은 불안정하겠구나라고 예측을 할 수 있어서 아침에 기회가 되는 것들은 파는 쪽으로, 대유같이 올라가는 것도 기회가 되는 것들을 아침에 급등이 나온 거, 기회가 안 주어진 것들은 굳이 팔 필요까지는 없지만 기회가 주어지는, 확실한 기회가 주어지는 것들은 일단 끊어낼 수 있는, 끊어내고 보자라는 입장을 갖고 오늘 장을 지켜봤습니다. 충분히 이유는 달랐지만 예상될 수 있는 수준에서 움직였고, 이 과정을 통해야만 앞으로 연말 그리고 2019년 연초 랠리가 나오는데 증시 안정화가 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평탄하게 가는 것보다 어느 정도는 흔들면서 가는 게 좋은데, 2018년 10월 장이 이미 대폭락장으로 펼쳐졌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정도까지 흐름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단기 파동 정도도 충분합니다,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겁낼 필요는 없고요, 전혀. 이미 10월장을 겪어보신 분들이 지금 이게 겁이 나겠어요, 솔직히. 그렇죠? 겁낼 필요 전혀 없는 수준이고, 10월장이 비이성적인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그래도 이성을 갖고 움직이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또 오버스럽지 않게 흔들다가 정돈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게 오늘로서 끝난다고 보기는 또 어렵지만 내일 옵션 만기일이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 오늘로서 끝난다는 말씀은 아니지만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내일 옵션 만기 굉장히 지저분해요. 예측 불가 수준. 거의 옵션 이번만큼 10월달에 옵션 지저분하게 했던 적도 거의 없을 겁니다. 내일 만기일에 싹 다 정돈하고 내일 요동 한번 더 치고 개인 물량 1조 3,500억 중에 뭐 3,000억 정도 이상 끌고 잡아내면서 밟고 그냥 천천히 뺏어 나가면서 올릴 수 있는 중요한 날이 내일 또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목요일 옵션 만기일도 일단은 천천히 보면서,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할 것이고요. 기회가 되는 게 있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기본 반등, 폭락장을 거친 기본 반등권 30에서 70% 내에서 판단해서 자를 종목 잘라보고 교체 대기를 하면 되고, 기본 반등이 나오지 않은 것들은 굳이 무리하게 뱉어낼 필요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차피 하루 이틀 또 길면 2, 3일 정도 정돈해가지고 다시 안정화를 꾀할 거예요. 이 11월 달에는 이번 주 일정 말고도 더 있어요. 중요한 일정들이 더 많습니다. 말일 정도인가요? G20 회의도 있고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어요. 뭐 작은 일정. 원래는 이게 8일 저거 고위 저기 북미 회담, 아 북미 저거 뭐야 오늘 취소된 거 있잖아요. 이름이 생각이 안, 아 그래, 폼페이오가 저 했던 8일에 예정됐던 그 북미 고위급 회담도 사실 그런 일정 중에 하나였는데 그런 거 일단 연기가 됐고, 그거 말고도 작은 일정, 큰 일정들이 11월 내내 그리고 12월까지 있습니다. 그러나 10월달 이미 폭락이 나온 대폭락이 나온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하나씩 하나씩 단기 파동만 출렁임, 단기 출렁임만 거쳐가면서 재료 소멸, 재료 소멸, 재료 소멸 되면서 정돈할 겁니다. 만약에 10월달에 폭락한 상태가 아니었다면 11월에 그런 일정들 앞두고 계속 11월에 압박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그렇게 압박을 받을 상황은 아닙니다. 이미 다 뒤집어졌어요. 이제 쌍바닥을 찍느냐, 그거를 쌍바닥을 찍는데 길게 찍느냐, 짧게, 짧게 움직이느냐. 지난번에 5% 시장이 올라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깊게 누르진 않을 거예요. 어느 정도 힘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깊게 누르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만 짧은 파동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 준비하시고, 내일 옵션 만기를 지나면서 어떤 결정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고, 내일도 변동성이 클 겁니다. 오늘 뒤늦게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아예 아침부터 오전부터 밀려버렸다가 일찌감치 태웠으면은 좀 나을 수 있었어요. 근데 조금 뒤늦게 움직였기 때문에 내일까지 어느 영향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이게 일찌감치 움직여서 막 많이 흔들었으면은 종가에 딱 올리면서 괜찮아지, 더 좋은 조건이 나올 수 있었는데 막판에 흔들렸기 때문에 내일까지 연속성을 조금 보일 수 있다라 생각하시고, 대북주들은 회담이 취소가 된 게 아니라 연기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쌍바닥 잡는 구간에서 기회를 잡아볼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수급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가 수급은 크게 변한 게 없어요. 오늘 개인들이 많이 흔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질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계속 채워나갔습니다. 1800억 원이 넘어갔었어요. 코스피 개인들 많이 샀어요. 오늘 외국인들은 특별하게 많이 팔지는 않았지만 오늘 연기금이 많이 팔았어요. 연기금이 좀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오늘 평소에 이 정도로 팔지 않아요. 연기금은. 국민연금을 비롯한 각종 연기금이 오늘 1300억을 코스닥에서 팔았어요. 원래 연기금의 포지션은 하루에 코스닥에서 24억 팔고 6억 사고 7억 팔고 69억 사고 84억 팔고 많아야 171억 팔고 이 정도 수준으로 보이는 투자 주체였어요. 완전 적극 개입하는 투자 주체가 아닌데 오늘 굉장히 특이하게 1327억을 팔았습니다. 이거는 주목할 점이고요. 요것에 대한 것은 뉴스가 좀 나올 수 있어요. 한번 있으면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뭐 수급은 뭐 오늘 하루 종일 그냥 뭐 같은 포지션으로 유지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3일 동안 개인들이 여기 보면은 3일 동안 11월 5, 6, 7, 11월 5, 6, 7 동안 코스닥에서 5,500억, 코스피에서 7,800억 합치면 1조 3,300억 정도를 1조 3,300억 원 정도를 들이받았다. 개인들이 받으면서 끝났고, 이 물량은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가만히 편하게 수익을 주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많이 흔들면서 정돈하고 그 물량을 뺏어 나가려고 할 것이다. 정도로 마지막 요약을 하고, 내일 옵션 만기일 마지막 변동성 크게 보일 수 있으니 내일은 아침부터 그냥 난리 법석을 칠 수도 있고 뭐 짧게 움직일 수 있어요. 오늘 뭐 막판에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짧게 짧게 뭐 움직이면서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내일도 요동을 칠 수 있다 가능성에 주의를 좀 해주시고, 다 끝나서 정돈돼서 이번 말 많았고 지저분했던 옵션 만기를 딱 정돈돼서 물량 정돈돼서 금요일 또 지나서 다음 주부터 할 수 있는, 제대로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지기를 조금 기다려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일정이 중요한 게 일단 크게 넘어갔기 때문에 핵심 타점이 나오면 내일부터는 뭐 어느 정도는 잡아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정돈할 게 필요하면 교체도 할 수 있어요. 좀 더 나은 것들로, 기본 반등 나온 종목들 조금 더 나은 종목으로 옮겨갈 수 있는 게 이제 내일 지나면서부터 유효합니다.
자, 이 정도로 멘트를 마치고요. 자, 오늘 굉장히 뭐 특별한 날이었는데 증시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푹 쉬시고 내일 옵션 만기일 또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아침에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푹 쉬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